와.
어, 씨. 어, 무섭네.
음.
야, 근데 니들 그 얘기 들었어?
뭐?
이 보름달만 뜨면 구미호가 나타난대.
그 사람 간 빼먹는다는 구미호?
어.
야, 그 얘기 그만하고 우리 보름달 보고 소원이나 좀 빌자.
그래 그래.
어. 아, 나 건강하게 해주세요.
저도 건강하게 해주세요.
가연이랑 사귀게 해주세요. 너 이거 기분 나빠? 이게 내 소원 빈 건데 너?
야, 이상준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면 어떡해.
아니 소원 아니야. 좋다고 한 거 아니야. 가연이 이쁘니까.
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거 어떡할 거야.
아, 가연이 이쁘다. 너 죽었는데 계속 소리 질러. 아, 아 가자. 오늘 보름달 너무 이쁘다.
아. 야, 이상준! 제정신이야?
갑자기 개기일식 어두컴컴해졌어. 추석인데. 아. 이거 기분 나쁜 것 같아.
뭐야?
뭐야?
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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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미호잖아. 아씨.
백 명의 간을 먹으면 나도 사람이 될 수 있어. 구십팔, 구십구. 아우 배불러. 아, 아, 좀 뛰어야겠다. 어, 어.
너 나만 먹으면 사람 되는데 갑자기 편식해? 포기한다고 사람 되는 거를? 너 기분 나빠? 너 진짜 놀리지 마!